1, 2, 4, 3.
맞네.
2, 1, 4, 3. 4, 1, 4, 3. 아니, 우리 오늘 끝낼 수 있을까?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전영환이라고 합니다. 저는 선진핵주기 기술개발부에서 MSR과 관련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목적 소형 연구로 개발부의 장재림입니다. 저는 노심 차폐 설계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사업부 수출 전략실에서 우리 KAERI 기술들의 해외 수출 전략을 담당하고 있는 조연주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원자력연구원 선진핵주기 기술개발부에서 MSR 연구하고 있는 이창화라고 합니다.
오늘 연구원분들의 다양한 생각을 들어볼 건데요. 그래서 미리 연구원분들께 설문조사를 부탁드렸어요. 이제부터 어떤 재미있는 답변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알아볼 주제는 선호하는 상사의 MBTI는? 이라는 질문인데요. 1번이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ESFJ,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전략가 ENTJ, 일관적이고 책임감이 강한 ISFJ, 적극적인 피드백으로 함께 성장하는 ENFJ.
MBTI 좋아하세요?
네. 저는 MBTI 정말 좋아합니다. 예전에는 사실 잘 안 믿었었는데 주위에 있는 가장 친한 친구들이랑 제 남편이랑 MBTI가 다 똑같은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알고 난 이후에는 완전 MBTI 신뢰하게 됐습니다. MBTI 어떻게 되세요?
저요?
네.
비밀. <laughs>
<laughs> 비밀이세요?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전 INTJ인데 <laughs> 네, 여기에는 없네요. <laughs>
아, 저는 ENFJ인데 여기 있거든요?
네. 오.
근데 제가 이런 사람인 것 같지 않은데. <laughs>
상사분 MBTI 아세요?
네. 사실 저기 있는데요.
여기 있어요?
저는 저희 모든 부서원들의 MBTI를 다 알고 있습니다.
오, 진짜요?
저희 부서는 한번 MBTI를 싹 조사해서 MBTI 궁합을 서로 본 적이 있었어요.
네.
서로 이제 막 잘 맞는다, 파국이다 <laughs> 이런 것까지 다 본 적이 있었습니다.
오. 아, 진짜.
서로 파국이다.
파국인 사람은 되도록이면 안 마주치고.
<laughs>
<laughs> 저는 사실 몰라가지고 한번 물어봐.
고객이 통화 중에
바쁘셔가지고. <laughs>
함께 일하고 싶은 상사의 MBTI가 있나요, 혹시?
저는 ENFJ 분들이랑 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제 밑으로 들어오실래요?
박사님이 ENFJ니까 <laughs> 다른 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ENFJ가 이유가 있나요?
제 연구실 선배들 중에 뭐 ENFJ인 분들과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서 박사님은 아시고 계신가요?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알아보는 건데 같은 영상에 출연하시는 이창화 박사님께서 저희 선임이시거든요. 박사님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여기에 1위를 알고 있습니다.
진짜요?
ESFJ예요.
어?
저희 부장님 MBTI거든요.
제가 ESFJ인데.
아, 진짜요?
<laughs>
<laughs> 네, 저는 1위.
그래서 요거 1위? 저도 요거 1위 하고 싶네요.
전 1위로 하고 싶습니다. 2위는 ENFJ.
어? 저도 요거 2. 이게 보니까 약간 일할 때 이렇게 너무 이렇게 책임감이 강하고 뭔가 이렇게 전략적이고 이러면 좀 힘들어하지 않을까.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함께 성장하는 거 얼마나 이게 좋습니까?
네. 네. 같이 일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제 일에 대한 한 적극적인 피드백이 있으면 또 제가 고칠 부분도 알 수 있고 해서 좋더라고요. 저는.
저는 박사님이랑 조금 다르게 F 말고 TJ.
아, 두 번째 전략가군요.
왜요? 네네. 조금 외향적이면서도 업무 관련해서는 딱 똑바로 이거 해, 저거 해 막 이렇게 딱 지시해주고, 그래서 저는 ENTJ가 상사였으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약간 듣다 보니까 좀 설득이 되는데 <laughs> 박사님 말 들으니까 뭔가 ENTJ도 좋은 것 같아요.
맞죠?
<laughs>
저는 ENTJ가 맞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은
그 적극적인 피드백을 바로 해주시는 분이 좋지 않나.
저도 뭔가 좀 잘못된 방향을 하고 있으면은 이건 이렇게 해봐 이렇게 좀 해주시는.
네.
맞죠? 일관적이고 책임감이 강한, 칭찬과 격려 아끼지 않는. 가끔씩 보면은 그 말 바꾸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가지고. <laughs> 박사님 어떠세요?
저도 책임감 강하신 분 좋아합니다.
저희 선진연구원에서는 다들 좋은 분위기로 서로를 칭찬하고 격려하고 이래서 다들 요거에는 목말라 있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저희 부서에서 칭찬과 격려는 모든 MBTI 분들 다 하시는 것 같아서 네, 후순위이지 않을까.
그쵸. 요거는 조금 후순위지 않을까. 사례대로 4, 1, 3, 2.
와! <laughs>
직장 상사가 좀 일을 좀 잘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요거 3위, 4위.
네. 네.
1, 4, 3, 2.
아,
아니, 저는 요걸 계속 1위로 밀고 가고 싶습니다.
저도 1위로 계속 밀고 가고. 네. 네. 그럼 ENTJ를 좀 2위로 한번 밀어볼까요? <laughs> 아닌가?
그러시죠.
네.
요거 2위. 1, 2, 4, 3.
맞네.
2, 1, 4, 3. 4, 1, 4, 3. 아니, 4, 1, 3, 2.
네.
4, 1, 3 2.
진짜요?
4, 1, 3, 2.
아, 4, 1, 3, 2.
연구원 분들이 책임감이 강하고 그래 되게 일을 중요시하고 이러신 것 같아요.
어, 그러게요.
가장 일해보고 싶은 상사가 있으세요? 순위가?
저는 아무래도 1위.
저도 아무래도 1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박사님 이러면서요.
2위 분들이랑은 일을 많이 같이 해왔기 때문에.
저는 지금 부장님이 ESFJ이시고 ISFJ이신 선임연구원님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저는 두 분 다 되게 좋았어요.
주로 SFJ를 선호하시는군요.
저는 SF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SF 영화도 좋아하시고.
어,
이창화 박사님 MBTI가 뭔지 아세요?
아니, 몰라요.
4위입니다.
아, 그래서 선진핵주기 여기 부서에서 칭찬과 격려가 끊임없어서.
아, 그래서 저는 저희 부서 되게 좋아해요. 되게 분위기 좋아요.
어, 이창화 박사님이 그 분위기를 이끌어 가셨네요.
이게 아, 그러게요.
네. 아, 네.
아, 이래서 리더가 중요한가 봐요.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갈까요?
네.
네. SF 영화 속 이건 아니지 라고 생각했던 순간은인데요. 일단은 보기 1번이 실현 가능성 없는 허무맹랑한 설정, 두 번째가 과학 교과서의 기본조차 지키지 못한 오류들, 세 번째가 새로운 과학적 개념 설정, 네 번째가 갑자기 사랑에 빠지는 주인공들인데요.
SF 영화 보면서 한 번쯤은 다들 본 것 같다?
음.
그런.
그러니까 저는 사실 영화를 볼 때 그 영화에 좀 빠지는 스타일이어서 <laughs> 그냥 이렇게 잘 받아들이고 이런 걸 되도록이면 생각을 안 하려고 하긴 하거든요.
아,
그래도 좀 어이없이 이렇게 좀 말이 안 되는 것들이 있긴 하죠.
일단은 1위는 확실한 것 같죠?
네, 저도 아마 <laughs> 같은 생각이신 것 같은데.
1위로 생각하는 게 보기 4번 맞으시죠?
네, 갑자기 사랑에 대해.
맞죠?
저는 저게 제일 거슬려요. <laughs>
사랑 빠지는 거 자체가 거슬리시는 거죠?
갑자기. 네. 아, 뭔가 맥락 없이 갑자기 사랑에 빠지는.
어,
그러면은 그 보기 1, 2, 3이 조금 헷갈릴 것 같은데 어떤 게 조금 더 많은 투표를 받았을까요?
네, 약간
실현 가능성 없는 허무맹랑한 설정들은 왜 또 백투더퓨처 이런 거 보다 보면은 그때는 허무맹랑한 설정이었는데 지금은 또 실현된 것들이 있잖아요.
한번. 음. 실제로 이루어진 것들이 미래나 과거로 이렇게 시간 여행하는 거 말고 상당 부분이 이루어졌다고 제가 뭐 어디서 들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네. 네. 맞아요.
저는 아무래도 과학 교과서의 기본조차 지키지 못한 오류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 인디아나 존스 4를 봤었는데 거기서 이제 핵폭발 실험할 때 주인공이 냉장고에 들어가서 피하는 장면이 네.
아, 냉장고요?
<laughs> 차폐체도 전혀 없는데 그냥 냉장고를
차폐 설계를 하신다더니 그런 쪽으로만 지금 또 눈이 또 가시는군요.
네. <laughs> 아무래도
<laughs>
과학 교과서 기본조차 지키지 못한 오류들이 가장 많지 않을까 이런 설정이 있는 경우들이 가끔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저는
음. 이게 제일 하위?
제가 많이 거슬리기 <laughs> 때문에 네, 저는 저기 1번이고 과학 교과서 기본조차 지키지 못한 오류들이 2번, 허무맹랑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3번이고 새로운 과학적 개념 설정 이런 오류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서 그게 4번입니다.
<laughs> 이게 제일 싫어요? 어. 아, 음.
제가 생각할 때는 1, 2, 3번 중에 그래도 허무맹랑한 설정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박사님 말씀을 들어보니 갑자기 저도
네.
2번 그런 과학 교과서가 2위?
2번이 좀 끌리긴 하네요. 2위? 제 거 3위?
3위?
4위?
4위?
그러면은 3, 2, 4, 1.
3, 2, 4, 1. 네, 한번 가보시죠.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어? 제가 맞췄나요?
이게 1위예요?
우와! <laughs>
이게 1위라고요?
다들 되게 거슬렸나 봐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보니까 제가 생각이 하나 나는데 패신저스라는 영화가 있어요.
네.
멀리 있는 그런 행성으로 90년 동안 가야 되는데 오래 걸리니까 동면을 하면서 가는데 오류로 깨어나가지고 여성을 이렇게 좋아하게 돼가지고 사랑에 빠지는 그런 영화가 있거든요.
네. 네. 아, 아니 저도 갑자기 기억나는데 내가 잘 자고 있는 거를 깨웠는데 처음에는 막 엄청 화내다가 갑자기 사랑에 빠지잖아요.
재밌게 로맨스. 음.
저는 그래가지고 그런 이제 감정선이 이해가 잘 안 돼서.
음. 근데 뭐 또 주인공이 금사빠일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근데 2위랑 3위가 좀 헷갈리는 것 같긴 해요. 그 최근에 봤던 그 서브스턴스라는 영화에서 그 주인공이 자기 복제 인간의 몸으로 이제 영혼이 옮겨가는 과정에서 그냥 수혈만 하면 되더라고요.
네네.
그런 설정을 봤을 때 조금 이건 아니지 않을까 하면서 그러면 저는 그동안 헌혈했던 모든 <laughs> 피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몸에서 깨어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 저도 헌혈 한 40번 했는데. <laughs> 그럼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
네.
네.
마지막 주제는 주관식인데요. 질문은 연구원에 다니면서 처음 알게 된 것은?
이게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주관식이어가지고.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주관식이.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네.
연구원은 뭐뭐뭐가 많다인데 연구원은 아, 그쵸.
고양이?
고양이 많죠.
네.
하나로 쪽 가면은 고양이들 맨날 걸어 다니는데.
아니면 산책로가 많다?
아, 근데 그 연구원에 와서 알게 된 거라고 하니까 뭔가 고양이들이 많은 거 보면은 네.
아, 그렇네요. 처음 알게 된 거니까. 고양이가 맞는 것 같아요.
고양이 맞는 것 같죠.
아, 저는 고양이 같아요.
고양이 정말 많죠.
고양이 엄청 많잖아요.
네.
정답, 고양이가 많다.
땡.
아니, MBTI랑 엮어서 이제 INTJ가 많다?
본인 바람 아니에요, 이거?
<laughs> 고라니인가요, 설마?
아, 생각보다 고양이가 흔하게 출몰하긴 하죠.
네. 고라니나 뱀을 생각했는데 뒤에 가가 붙으니까 고라니가 많다?
정답입니다.
아, 고라니였네요. 아.
아, 진짜 고라니였어요? 도시에 살다 오신 분들은 고라니 볼 기회가 많이 없으니까.
네, 그렇죠.
아니, 철벽이 다 쳐져 있는데 어디로 들어오는지가.
어떻게, 네. <laughs>
<laughs>
고라니가 있었어?
다들 목격을 많이 하셨나 봐요.
네.
한번 그냥 이제 쉬려고 창 밖을 내다보다가 고라니가 진짜 주차장을 펄쩍펄쩍 뛰어다니는 거를 본 적이 있었어요.
아, 진짜?
좀 밤에.
저는 연구원 생활 헛했네요. 고라니를 한 번도 못 봤는데.
네. 야근 많이 하신다고 했는데. 근데 진짜 밤에.
아, 제가 창밖을 안 보고 일만 하느라고.
두 번째 문제 가볼까요, 이제?
네.
두 번째 문제는 우리 연구원에 무엇가 있었구나.
근데 뭔가 칸이 많다 보니까 한 긴 글자가 아닌가요?
그쵸.
무슨 건물 같은 걸까요?
그러게 뭐 시설이나 건물? 사람은 아닐 것 같고. 아, 근데 6글자로 딱 사로잡히니까 연구용 원자로밖에 안 떠오르거든요.
그렇죠, 뭔가 원자로 같은 느낌.
맞죠?
정답! 연구용 원자로.
설마.
<laughs> 아니, 설마 이게 진짜 정답이에요?
어? 진짜?
아, 우리가 둘 다 원자력공학과 출신이라서 당연히 알고 있었을 수도 있는데 다른 분들도 안 그럴 수도 있죠.
네. 생각보다 연구원에는 원자력 공학과 전공하신 분들보다 아닌 전공이 더 많다고 해서
네. 그러니까 저는 원자력 연구원 하면은 원자로 설계 아니면 방사선 그러한 원자력 관련된 것들만 할 줄 알았는데 어떤 부서에서는 로봇도 하고 어떤 부서에서 반도체도 하고 다양한 것들 연구하고 계신 거 보면서 되게 신기하긴 했어요. 오늘 설문조사를 통해 어떤 답변들이 있었는지 맞춰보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재밌으셨어요?
생각보다 제 생각이랑 비슷하게 답변하신 분들 많아서 네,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출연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연구원분들께서 평소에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고 또 그것들을 맞춰가는 과정에서 아, 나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라는 것들을 또 생각할 수 있게 돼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촬영 되게 재밌었고 특히 MBTI 부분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laughs>
저희 연구원분들 의견들이 재밌었고요. 정말 다음에는 고라니를 꼭 한번 보고 싶습니다. <laughs>
연구원들의 다양한 생각도 들어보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캐리 원픽을 찾아라가 재밌으셨다면
과학하는원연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